징계 재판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행정소송에서 해봤습니다.
징계 사건?
네.
징계 사건 할 때 대부분 어, 내부 감찰 자료들이 징계의 타당성을 판단하기 위해서 따라오죠.
네, 있기는 합니다.
네, 그런 걸 보고 판단하시죠?
네.
네. 헌법재판소에서 이정섭 검사 탄핵할 때 대검의 감찰 자료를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기다려주지 않고 판결을 했어요. 이것이 정당한 재판인지에 대해서는 지금 답변하시기 어려우시겠지만 검사 탄핵이 다 기각됐다라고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는 다른 절차적 하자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우리 헌법에는 정당의 자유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세요?
네.
정당의 자유는 매우 폭넓게 인정되고 중요한 자유이죠.
네.
네. 근데 정당의 자유가 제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당 해산인데 어떤 경우에 정당의 해산이 가능한가요?
주로 헌법과 법률에 위반한 경우가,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반할 때입니다. 거기는 자유민주주의가 아니고 민주적 기본 질서입니다.
네.
달라요. 자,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반되면 정당도, 그 폭넓게 인정되는 정당도 해산할 수 있다라고 우리 헌법은 규정하고 있는데 조금 입장을 바꿔볼게요. 아까 계속 말씀하셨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우리 헌법에 몇 차례 등장하죠. 아주 중요한 개념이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부정하는 공직자가 있다라고 하면 제대로 된 공직자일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부정하는 공직자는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죠. 우리 헌법 질서에 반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 헌법 삼 조에 뭐가 있죠? 영토 조항이 있습니다.
네.
영토 조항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독도는 우리 영토입니까? 우리 헌법상?
우리 영토입니다.
그렇죠. 자, 독도가 우리 영토임을 부정하거나 적어도 동의하지 않는 공직자는 공직자의 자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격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게 일반적인 국민의 상식이고 눈높이잖아요. 자, 그리고 아까 헌법 전문에 나오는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한 사일구 이념을 계승했다라고 하는 이 헌법 전문에 나온 정신, 이 정신을 부정하는 공직자도 아, 공직자로서 부적합하다, 공직자에 있으면 안 된다라고 저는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헌법적 가치를 지키기 위한 자리로 가시기 때문에 이런 헌법 정신, 헌법 조문에 나와 있는 그 문구를 넘어선 그 앞에 있는 헌법 정신까지 좀 충분하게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네. 자, 또 이거를 음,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행령은 어, 모법의 위임한 범위를 넘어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건 명백하죠.
네.
모법의 위임한 범위를 넘어서면 어떻게 됩니까? 그 시행령은.
위법한 시행령이 됩니다.
네, 위법이기도 하고 위헌이기도 하죠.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헌법에도 분명히 정해놨기 때문에요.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질문하기 전에 하나 다른 걸 먼저 물어볼게요. 혹시 이 서류 뭔지 아십니까? 지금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주요 특수공안사건 재판부 분석해서 윤석열 검찰총장 당시 대검찰청에서 판사들을 사찰한 문건입니다.
멀어서 잘 안 보입니다.
이 사찰 문건으로 당시 검찰총장이 징계까지 받았죠.
그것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이게 그 문건이에요. 혹시 이 문건에 우리 후보자님 등장하시나요?
잘 모릅니다.
네, 들어본 적은 없으세요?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판사 사찰당했다라는 거 들어본 적 없죠?
사찰에 관한 기사는 언뜻 본 것 같으나 그 정확한 내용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네, 이게 지난번 저희 법사위 국감 때 대법원에서도 가서 저희가 물어봤더니 어, 매우 부적절하다, 이런 판사 사찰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입장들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판사님들은. 그 입장에 대해서는 동의하십니까?
사찰은 허용되어서는 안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자, 자 이제 두 가지를 종합해서 질문할게요. 결국에 요번에 후보자 인사검증할 때 법무부 인사검증단에 혹시 자료 같은 거 제출하셨어요?
저는 행정처에, 법원 행정처에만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법원 행정처에만 제출했어요? 자, 일반적인 경우에는 어, 법무부에서 지금 인사검증을 하고 있죠. 알고 계신가요?
저한테 통보한 적은 없습니다.
아니, 후보자님 말고 일반적인 경우에는 법무부에서 고위직 인사검증, 예, 이 고위직 인사검증에 대해서 장관 등에 대한 인사검증을 하는 것이 어, 정부조직법에 위반된다라는 논란 알고 계실 겁니다.
통보받은 바 없습니다. 그, 그런 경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 부분에?
논란은 알고 있으나
위임 규정이 없어요. 법무부가 인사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이 없습니다. 알고 계세요? 자, 위임 규정이 없이 인사검증을 하고 판사에 대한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판사 사찰 아닌가요? 어떻게 보십니까?
조금 더 생각, 그 근거 규정이 그, 그 판사나 검사에 대해 인사 검증을 한 근거 규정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검토하고 답, 해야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근거 규정이 없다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 사찰의 근거 규정을 보고 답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없다면은 음, 공권력의 행사 근거가 없다면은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전 잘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김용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주진우 의원님 질문하세요.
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